검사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연장되네요.
네, 근데 여기는 어, 기존의 뭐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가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검사 장비 회사입니다.
예. 아, 메모리 쪽이 아니라 시스템 쪽으로요? 아, 네네.
시스템 반도체. 시스템 반도체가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지금 한마디로 이제 뭐 자체적으로 설계해서 쓰는 거죠.
네, 맞아요.
그러면 이제 주로 납품처가 어디냐면 팹리스 업체들이죠. 설계하는 회사들.
음, 음, 네.
그쪽에 설계한 거 테스트해주고 테스트해주고 하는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, 어, 지금 최근에 그 이재명 대선 후보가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하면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막 난리가 났죠.
네. 한번, 한번 요동이 쳤죠.
네.
네.
근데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어떤 회사냐면 디자인 하우스입니다. 정확히 얘기하면.
음, 음, 음.
뭐 디자인 하우스라고 하면 그렇지만 팹리스 업체죠.
그러니까 이게 설계를 변경해주는 회사잖아요.
예, 예. 우리나라 유명한 게 퓨리오사 에이아이, 그 다음에 리벨리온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, 어, 딥엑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
네네. 음.
그러니까 이런, 예, 이런 회사들과 같이 하고 있는데, 어, 그 시스템 반도체 만든 거를 처음 웨이퍼 단계부터 제품의 검증 테스트 프로그램 같이 다 진행하는 회사가 아이텍이고요.
네. 음.
안 알려져 있습니다. 잘.
아, 근데 그걸 한 방에 다 할 수 있어요?
예.
오.
그리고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이 좀 넘는데 현금 보유 자산이 천백억 정도 있어요.
네. 알잖아요.
예, 지금 천이백억인데, 천이백팔십억인데.
예. 예, 예.
그래서 어, 재무 상태 워낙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어, 시스템 반도체 관련돼서 지금 매출이 주로 어디서 나오냐면, 어, 자율주행 관련된 거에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.
음. 아, 자율주행도 합니까? 어.
자율주행 반도체에 제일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많이 나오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, 아이텍을 한번 다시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.
음. 어, 그게 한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었네요. 그러다가 지금 한 반 정도 깎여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주가는 뭐 부담 없는 자리고요.
음.
어, 제가 볼 때 아무리 못 가도 뭐 한 만 원까지는 중장기로 갈 수 있을 걸로 보이고, 어, 단기적으로 만약에 튄다라고 하면 팔천 원대는 금방 가지 않을까.
음.